안녕하세요. 셀인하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많이들 하시는 타일 코너 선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벽타일과 동일한 타일로 만들어서 일체감도 있고 나름 이쁜 것 같습니다. 처음 해보는 작업이라 영상 중간중간 어리숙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45도 각도로 타일을 기울여주는 테이블이 있으면 편하지만 없는 관계로 본드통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본드통을 조절해서 각도기로 45도를 맞춰줬습니다. T자로 약 2mm 지점에 줄을 그어줍니다. 선을 따라 직각으로 못박이 해줍니다. 선만 잘 따라가면 됩니다. 처음 해보는 작업이라 쉽지는 않네요. 커팅하고 면을 연마하는 패드가 있어야 하는데 미처 준비를 못했습니다. 다음에는 연마 패드 준비해서 연마까지 해보겠습니다. 면이 조금 울퉁불퉁하네요. 그래도 나름 잘 자른 것 같습니다. 패드가 없어서 그라인더로 한번 다듬어 줬습니다. 직각자로 선을 그어서 잘라줍니다. 졸리컷된 끝부분이 깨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자르세요. 한 번에 자르지 않고 두 번 정도에 나눠서 잘랐습니다. 삼각자 잘린 면에 붙여대고 다시 선을 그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잘라줍니다. 한 개 완성입니다. 두 번째 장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카메라 각도를 잘못 잡았네요. 천천히 못하게 해줍니다. 확실히 같은 작업이 반복되면 조금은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처음보다는 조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삼각자 잘린 면에 붙여대고 다시 선을 그어줍니다. 천천히 잘라줍니다. 먼지가 많이 납니다. 마스크 껴야 하는데 또 그냥 작업하네요. 완성된 두 개의 타일을 맞춰봅니다. 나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작게 잘린 삼각형 조각을 하나 가운데 넣고 두께를 올려줘 봤습니다. 약간 두께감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측면은 30mm로 잘라주기로 했습니다. 측면 졸리컷을 하기 위해 30mm로 타일을 잘라줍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니 커터기를 써도 되는데 왜 그라인더기를 썼을까요? 원장면을 위로 가게 붙여주고 커팅면을 아래쪽에 가게 붙여주려고 합니다. 항상 눈에 잘 보이는 곳은 깨끗한 면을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T자로 선을 그어줍니다. 타일들을 옆에 붙여 올려놓으면 자르는 타일이 옆으로 밀리지 않습니다. 그라인더를 45도로 기울여서 졸리컷 해줍니다. 이게 45도가 안 맞겠죠? 툴을 하나 샀는데 장착하는 방법을 몰라서 못 썼습니다. 최대한 맞춰서 잘라봅니다. 타일이 움직이지 않도록 옆에 타일을 잘 잡아줍니다. 한쪽 면 마무리했습니다. 자, 돌려서 나머지 한쪽 잘라줍니다. 얼른 가서 마스크 썼습니다. 천천히 조심조심 모따기 해줍니다. 계속 반복과 연습을 하다 보면 좋아하시겠죠? 거의 다 했습니다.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져다 대보니 조금 더 기울여서 잘라야겠습니다. 한 번 더 다듬어 줬습니다. 타일이 자꾸 흔들려서 위에 한 장 더 올려서 눌러줬습니다. 훨씬 안정적이네요. 측면 작은 거 자를 때 조금 편하게 자를 수 있는 방법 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났습니다. 맞춰보니 나름 잘 맞네요.
길이에 맞게 표시하고 잘라줬습니다. 자, 이제 붙여주겠습니다. 중간에 타일 조각들 붙이고 위아래로 붙여줄 생각입니다. 타일을 길게 잘라서 헤라로 사용했습니다. 주제와 경화제는 헤라를 각각 따로 사용해야 합니다. 한 개를 사용해서 통 안에 섞으면 경화가 진행됩니다. 각각 덜어서 잘 혼합해 줍니다. 혼합은 어렵지 않습니다. 뒤집어주고 비벼주고를 반복하면 됩니다. 바닥을 긁어서 뒤집고 위에서 휘휘 저어주면 됩니다. 주제의 흰색이 사라지면서 회색으로 모두 변하면 사용하면 됩니다. 혼합 비율은 1:1입니다. 자, 하나씩 붙여줍니다. 콕 찍어서 똥처럼 말아 올려줍니다. 타일 조각 붙여주고요. 두 번째 조각도 붙여줍니다. 마지막 긴 조각도 붙여줍니다. 접착제 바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편한 방법으로 발라주면 됩니다. 이제 상판 붙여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접착제 군데군데 놔줍니다. 개인적으로 똥처럼 말아 올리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상판 덮고 눌러줍니다. 측판 가져다 대봅니다. 나름 잘 맞네요. 측판은 상판이 굳고 난 후에 붙여줬습니다. 바로 같이 붙여서 붙일 걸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벽에 타일 한 장 가져다 대고 벽으로 밀착시켜 줍니다. 윗판과 아래판이 일직선으로 붙도록 해줍니다.
클램프로 누르려다 굳기 전에 누르면 다른 쪽이 올라오면서 틀어질까봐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수평을 봐주고 올라온 곳을 눌러서 보정해 줬습니다. 아직 굳기 전이라 약간 힘줘서 누르면 쉽게 보정이 됩니다. 에폭시 접착제는 약 20분의 가사시간이 있습니다. 많이 혼합해 놓으면 사용을 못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대로 굳히고 접착제 조금 더 혼합해서 측방과 화장실 벽에 붙여줬습니다. 처음 해본 졸리컷 타일 선반 영상이었습니다. 아쉽게도 벽에 부착하는 영상이 없네요. 아래쪽에 폐타일 글루로 붙이고 실리콘과 에폭시 본드로 부착해 줬습니다. 저처럼 초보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셀인하우스였습니다.